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스페인어 왕초보 일 탄 오리엔테이션 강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사 예씨라고 해요. 여러분 잘 오셨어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내가 스페인어의 스자도 모른다, 내가 스페인어 한 번도 안 배워봤다, 그럼 잘 오신 거예요. 여러분을 위한 강의입니다. 오늘요, 제가 시원스쿨 스페인어 왕초보 일 탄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자, 우리 그럼 이제 출발해 볼까요? 가겠습니다. 요렇게 제가 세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일 탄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첫 번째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일 탄 듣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알려드릴게요. 일 탄의 목표와 그리고 수강 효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일 탄의 구성 볼 겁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까지 짚어드릴게요. 우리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왕초보 일 탄의 강의 특징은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제가 추려가지고 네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일 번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스페인어 진입장벽을 확 낮췄다. 선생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보장하실 수 있습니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어, 제가 쭉 보니까 스페인어를 공부할 때 처음에 학생분들이 어려워하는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가 관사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성수일치입니다. 관사는 우리 영어에서 뭐 the, a 요런 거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성수일치는 성, 남성, 여성, 수, 단수, 복수 요거의 일치를 말하는 건데 말만 딱 봐도 너무 어렵죠. 네, 어려워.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 시원스쿨 스페인어 왕초보 일 탄에서는 과감하게 관사 부분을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은 어떻게 문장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제가 강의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관사 부분을 다루지 않고 문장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쉽게 잘 따라오시고요. 문장을 먼저 익히기 때문에 나중에 응용하기도 쉬워지는 거죠. 성수일치는요, 자연스럽게 그 문장 안에 녹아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제가 더 자세한 거는 강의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갑니다. 이 번. 핵심 내용 위주의 반복 학습이다. 어떻게 딱 보면 조금 상투적이기도 하죠. 여러분, 그런데 핵심 내용을 배운다는 게 중요해요. 너무 잔가지들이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스페인어를 잘하고 그리고 스페인어를 말하는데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반복하게 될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문장이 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그 문장 말하게 되시는 거예요. 네. 자, 요게 두 번째 특징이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갑니다. 한국어만 알아도 스페인어를 할 수 있다. 어, 학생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선생님, 영어하고 스페인어하고 비슷하다던데요? 맞아요. 비슷한 부분 있습니다. 그러면 왠지 영어를 잘해야만 그죠? 스페인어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아니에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내가 한국어 잘한다. 우리 native 아닙니까? 그죠? 한국어만 잘하면은요, 스페인어 배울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요게 우리 세 번째 특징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갑니다. 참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합니다. 재밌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강의입니다. 여러분, 제가 뭔가 이 제 내면에 있는 뭐랄까 이런 유머 같은 거를 최대한 끌어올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재밌고 끝까지 배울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릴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특징이었어요. 우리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왕초보 일 탄을 듣고 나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 목표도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수강 효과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네 가지예요. 첫 번째. 자, 알파벳부터 그리고 스페인어 기본 구조를 학습하게 됩니다. 제가 조금 예를 보여드릴게요. 알파벳, 알파벳. 제가 요 알파벳을 가지고 나왔어요. 영어에선 R에 해당하는 거죠. 스페인어에서는 L라고 합니다. L. 첫 번째 단어를 잘 보시면 perro라고 읽어요. 근데 두 번째 단어를 보세요. R이 지금 두 개 겹쳤습니다. 그러면 perro 이렇게 혀를 떨어줘야 돼요. 자, 스페인어 읽기가 가능하도록 제가 알파벳을요, 한국어 독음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스페인어 기본 구조를 학습할 겁니다. 문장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난 학생입니다. 요 문장 Yo soy estudiante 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말하죠. 뭐 주어, 동사, 목적어, 그죠? 주동목. 요런 기본 구조를 학습하게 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갑니다. 이 번이에요. 자, 두 번째 수강 효과. 현재 시제부터요. 그리고 플러스에서 가까운 미래 시제까지 배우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다 듣고 나면은 요거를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나 스페인어 공부해. Estudio español 이라고 하는데 요거 지금 현재 시제죠. 근데 요거를요, 나는 스페인어를 공부할 거야. 가까운 미래로 표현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Voy a estudiar español. 요런 문장까지 말하게 되실 거예요. 네, 시제는 요렇게 우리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자, 세 번째 생활회화를 익힐 겁니다. 뭐 기본 구조 학습하는 거 좋습니다. 중요하죠. 자, 근데 우리가 건배를 뭐라고 할까요? 요런 거 있잖아. 뭔가 우리 생활 밀착형 회화라고 할까? 그런 거 여러분 배우게 되실 겁니다. 건배라고 하면은요, salud이라고 하거든요. 요거 말고 우리가 정말 더 다양한 상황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회화까지 제가 챙겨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수강 효과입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스페인어에 대한 자신감이요, 상승하게 되실 겁니다. 어떻게 제가 이렇게 약속할 수 있냐? 제 강의를 다 듣고 나신 분들께 제가 항상 설문조사를 해요. 그러면 어땠냐 이제 제가 물어보는 거죠. 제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적어주시냐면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틀에 박힌 기초가 아니에요. 그 다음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 거의 다 기억나요. 그 다음 입에 익는 게 장점이에요. 마지막 예씨만 따라, 예씨만 따라가니 말이 되고 문장이 돼요. 마법 같아요. 라고 적어주셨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예씨와 함께 시원스쿨 스페인어 왕초보 일 탄이라면 스페인어에 대한 자신감 상승하게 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요. 여러분, 우리 수강 효과 목표 및 수강 효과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 왕초보 일 탄은 총 몇 강인가요? 구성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일 탄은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파닉스 들어가야 되겠죠. 파닉스에서 제가 알파벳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파닉스만 딱 듣고 나면은요, 여러분 스페인어로 된 모든 스크립트를 다 읽을 수 있습니다. 뜻만 모를 뿐 우선 읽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파닉스 오 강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본강이 들어가요. 이십팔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삼십삼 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 다음 강의 시간은요, 이삼십 분 내외입니다. 우리가 가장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시간이죠. 그래서 요 시간 동안 여러분 저랑 공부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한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렇게 네 가지 스텝을 밟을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제가 하나씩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소개해 드릴게요. 출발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했던 그 슬라이드 자체를 그냥 갖고 왔습니다. 요게 이제 슬라이드인데요. 첫 번째 스텝입니다. 오늘의 숫자 및 회화를 공부합니다. 여러분, 숫자 우리 영어 배워봐서 알잖아. 숫자 외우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한꺼번에 외우면요, 우리 나중에 그 숫자를 말해야 하는 순간 시간이든 가격이든 딱 바로 안 튀어나와요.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먹기 좋게 떠먹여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거를 잘 받아서 소화하다 보면은요, 나중에 우리가 시간을 배우고 나중에 우리가 가격을 배울 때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아, 나도 모르게 이미 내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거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두 번째 스텝입니다. 제가 항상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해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내가 복습을 못한 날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강의 들으시면서 또 어, 복습을 하, 개인적으로 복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플러스 중요한 문장까지 이렇게 두 가지 짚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아, 오늘의 내용 배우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그날의 복습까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겁니다. 자, 강의는 보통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일 탄이면은 어떤 문장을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좀 가지고 나와봤는데 잘 보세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Soy coreana. 너 스페인어 해? ¿Hablas español? 오늘 나 종로에 갈 거야. Hoy voy a ir a 종로. 너 지금 뭐 하는 중이야? ¿Qué estás haciendo ahora? 너 나 사랑해? ¿Me amas? 나 여행하려고 스페인어 공부해. Estudio español para viajar. 요런 문장. 이제 여러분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일 탄 그리고 저 예씨와 함께라면 여러분 여기 넘어서는 문장까지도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일 탄 오리엔테이션 강좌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러면 마지막 인사 chao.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거든요. Chao로 인사하고 우리 일 탄 강의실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강의실에서 만나요. Chao.